안녕하세요, 덩덩이가 왔습니다. 오늘은 정말로 충격적인 소식을 들고 왔습니다. 제가 드디어 초록색 랭크를 많이 찍었는데요. 는 이게 아니라 여기 보시면 스타파워가 있잖아요.
헛소리 하지마 임마.
그런데 숫자가 있습니다. 왜 있나 저도 곰곰이 생각을 해봤는데 운영자분들의 엄청난 생각이 있었어요. 어떤 분이 다음 업데이트에서 그리고 다음 밸런스 업데이트는 언제 될까요? 그리고 스타파워랑 가제트 타입의 아이템을 게임에 추가할 계획이 있습니까? 라고 물어봤는데 프랭크님이 스타파워나 가제트를 더 추가할까요? 예 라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기술을 추가할까요? 라고 말하기는 매우 어렵지만 지금은 우리가 긍정적으로 생각한다고 합니다. 이번 주말에 월별 결성이 끝난 후 재조정 결정을 내릴 것입니다. 이거는 아마 밸런스 패치를 말하는 것 같고요. 메타가 실제로 작동하는지 지금 테스트 중인 것 같아요. 헉, 여러분들 스타파워나 가제트가 추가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졌고요. 긍정적으로 보고 계시는 것 같아요. 와우. 벌써 많은 분들이 가제트 아이디어 이런 걸 생각하셨는데 두 번째 가제트는 모티스가 박쥐를 불러가지고 주변에 3초 동안 생긴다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 안에 들어오면 독이 생긴대요. 오, 요거 괜찮은데요? 180씩 데미지가 달죠? 8비트의 궁이 적을 지워버린다고 합니다. 기억을 지운다는 건데 그들은 지워집니다. 뭐냐면 에머가 차는 게 지워진대요. 그래서 8비트 궁 안에 들어오면은 에머가 1.5초 동안 안 찬다는 건데 다이너마이크가 체력을 50% 잃어버리는 대신에 데미지를 2500을 주변에 있는 적에게 줄 수가 있다. 어차피 가까이 붙으면 다이너는 대응하기가 힘드니까 차라리 50%를 깎고 2500 데미지 나쁘지 않지 않나요? 이번엔 파이퍼인데 파이퍼가 3000의 데미지를 준다고 합니다. 야, 이러면은 파이퍼는 멀리서도 세고 가까이서도 세고 요거는 너무 좋은 거 아닌가? 아, 이거 괜찮네. 까마귀가 보호막이 언제 없어지는지 몰라요. 이거 알면은 더 버프가 될 것 같아요. 대릴은 벙커인데요. 자기 자신을 고친다고 합니다. 그래서 2초 동안 모든 공격에 면역이 생긴대요. 하지만 움직이거나 공격할 수가 없다고 합니다. 이러면은 이거 어디다 써야 되지? 댓글로 한번 남겨주세요. 셸리 가젯은 안티 슈퍼인데요. 만약 그들이 셸리나 동맹군을 공격을 하면은 4초 동안 궁을 채울 수가 없다고 하는데 원래 적 때리면 궁 차잖아요. 그게 안 찬다는 거예요. 오, 근데 너무 좋은 것 같은데? 리버스가 되돌리다 하잖아요. 그래서 적들이 느리게 하거나 스턴이나 넉백을 걸면은 똑같은 효과를 되돌려준다, 그런 말인데 대박이네. 여러분들의 아이디어를 댓글로 써주시면은 제가 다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번에 타라의 가젯을 얻었는데 뱀초에서 왜 여기에 보가 없는 거야? 일단은 프랭크가 궁이 있으면은 든든하잖아요.
제발 제발 제발. 살았어 살았어. 자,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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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여기 숨어 있다가 바로 프랭크 태어나면 가젯 쓰면은 셜리 저기 있죠. 셜리 저기 있죠. 잡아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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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라. 나이스. 그 다음에 여기 불이 있을 것 같은데, 자, 바로 궁 써주면서 프랭크 지원 사격. 좋아요 좋아요. 과연? 아, 프랭크 너무 아쉽게 죽었고 아마 왼쪽으로 올 것 같은데 가젯 한번 똑 써주시면은 오죠 오죠 오죠. 나이스. 그렇지. 바로 궁 아, 궁 안 써도 됐는데. 야, 여러분들 대박입니다. 나이스. 한 번 더 들어가고요. 이거는 이제 가젯을 더 이상 쓸 필요가 없는데, 오, 빠져 빠져. 6개라서 죽으면 안 되죠. 자, 오른쪽으로 아마 오겠죠? 이러면은 아니 아니 아니, 저쪽으로 온다. 오, 불 너무 들이댔고, 요거 요거 요거. 아, 조금 아쉬운데 일단은 빠져주고. 자, 지금 프랭크님이 방어적으로 하자 그런 마인드죠. 자, 죽으면 안 돼요. 아, 셜리님이 살짝 무리를 하는데, 자, 궁 한번 채워주고 좋습니다. 자, 아, 궁 빨리 쓸 걸 그랬나? 그래도 이거 체력 채워주니까 나쁘지 않아요. 짜라잔, 가젯 쓰면은 다 보이지요? 와, 진짜 프랭크님이랑 너무 잘 맞았어. 이거는 뭐 완벽하게 이겼죠. 또 들어가고요. 좋았어 좋았어. Good. Wow. 불림 안녕하세요. 바로 궁 쓰면서 마무리샷. 그렇지. 자, 요거까지. 와, 45대 14로 압승을 거뒀습니다. 한 판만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설마 독수리 눈은 아니겠지? 자, 여기서 그냥 써버릴까? 좋았어 좋았어. 써버려. 자, 이러면 오, 보이죠 보이죠? 자, 오, 자, 비비 들어가면서 우리도 들어가야지, 우리도 들어가야지. 제발 제발 제발. 아, 두 명 다 잡았어요. 자, 이러면 5대 5인데, 자, 비비님이 지금 들어가는데 도와준다 도와준다 도와준다. 아, 못 가나 못 가나? 아, 이거 좀 너무 아쉬운데. 가젯 날렸고. 방어적으로 방어적으로. 제발 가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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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마. 아니, 체력도 없는데 가지마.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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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마. 지금 섣불리 갔다가 그냥 다 맞아요. 독수리 보라서 상당히 어렵습니다. 저거 약간 무리하는 것 같은데 써버려 써버려. 좋았어 좋았어. 자, 여기서 딴딴딴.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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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쿵쿵쿵쿵쿵쿵쿵쿵 쿵 써버려. 이러면은 스파이크 잡아버리고. 자, 그래도 12대 8로 역전을 했습니다. 지금 똘똘 뭉쳐다니는 거 보면 독수리 눈이거든요. 그것 때문에 상당히 까다로워요. 제발 죽지마 죽지마 죽지마. 자, 보가 과연 스파이크 체력 없었고. 자, 여기 보 있을 것 같은데. 오케이, 내가 이기지. 나이스. 자, 요거까지 잡으면 그렇지. 나 궁 채우는 사람이야. 야, 빨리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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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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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하하, 저 친구 말을 안 들어. 자, 그래도 비비가 죽었지만 일단은 저 친구들 무조건 들어올 수밖에 없죠. 오, 셸리님 들어가면서 나이스 나이스. 요거까지. <gasps> 그렇지.
이거거든. 와, 이거는 이겼다. 아까보다는 조금 불리했지만 그래도 잘 싸운 것 같아요. 자, 오늘 꿀잼 짤방 준비를 해봤습니다. 8비트는 좋은 하루를 보내고 있지 않습니다. 8비트가 지금 showdown 하러 왔어요. 오, 왜 적들이 아무도 없는 거지? 왜 없는 거야? 라면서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진짜 나머지 3명은 어디에 있는 거야? 아, 비비가 나타나서 바로 그냥 안녕. 오, 자, 좋았어. 살았는데, 아, 이번에는 레온이 안돼. <laughs> 오, 그래도 보너스 라이프 때문에 빨리 도망, 빨리 도망, 빨리 도망가, 빨리 도망가. 야! <laughs> 아, 이런 경우가 진짜 있어? 아하, 머리가 얼마나 좋았을까? 오, 자, 지금 진을 잡았는데, 오, 자, 여기서, 아, 대포를 깔은 다음에, 우와, 여러분들 보셨나요? 일부러 궁을 던지고 가젯을 써가지고 이쪽으로밖에 못 오니까 다 맞는 거예요. 따봉. 800 트로피에서 결코 포코를 과소평가하지 마라. 포코가 어떤 행동을 했길래? 오, 자, 지금 레온이랑 까마귀 통! 한 번 더 통! 통! 야! 궁 써서 잡아버리네. 그 전체분은 서커스였습니다. 오, 자, 데릴이 슛 했는데, 와우! 궁으로 일단 막아가지고 반대쪽으로 가서 골 넣어야지. 자, 프랭크한테 패스만 해도 골이거든요. 여기서 레온한테 잡히고, 자, 프랭크 슛! 아, 가젯 때문에 못 넣었는데, 자, 데릴 슛! 아, 또 실패했고. 자, 그래서 시간이 흘러서 진 슛! 아, <laughs> 또 막았어요. 야, 데릴, <laughs> 야, 이거 너무 잘 막는데? 다시, 다시, 다시. 데릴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그냥 밀어. 가젯 때문에 또 못 넣었어. 프랭크 슛! 야, 왜 골 안 넣어? 어? 왜 그랬어? 제목이 없는데 여러분들이 지어주세요. 브롤볼에서 모티스가 슛을 하러 올라갔습니다. 그런데 비비 때문에 살짝 빠졌다가 여기서 센터 돌파 가나요? 우와, 대박이다. 공은 오른쪽으로 가고 나는 왼쪽으로 간다. 우와. 2등은 어떻게 얻었습니까? 오, 지금 showdown 상황인데요. 오, 둘이 체력이 지금 거의 다 비슷합니다. 오, 같이 죽었는데 지금 2등을 했다는 거예요? 뭐지? 이러면은 나중에 죽은 거잖아요. 근데 왜 2등이야? 아시는 분은 댓글로 알려주세요. 배신은 실제입니다. 라이브 버전. 이야, showdown이 아니라 하이스트에서 기차 놀이를 하고 있습니다. <laughs> 아, 이거 왜 하는 거지? 와, 지금 보시면 600명이 보고 있어요.
어어어어, 누구야? 아니, 누가 배신한 거야? 같이 하기로 했잖아. 누구야? 아, 니타야. 그러는 거 아니다. 춤추는 비를 만들었대요. 빰빰빰빠밤 빰빠밤 빰. <laughs> 야, 여러분들, 보가 뒤에서 와, 멋있다, 멋있다. 춤도 너무 잘 추고 귀여운데요? 새로운 스킨 나왔으면 좋겠다. 따봉. 좋아요, 좋아요. 오, 나쁘지 않았어. 진아, 고마워. 진이 지금 어디에 있죠? 저기 있는데 까마귀가 죽었고, 뭐야, 뭐야, 뭐야. 어어어. 자, 엠즈가 공을 잡았는데 진이, 아, 진이 땡겼구나. <laughs> 고마워, 땡겨줘. <laughs> 레온의 가제트. 가제트 낚시가 쉽지가 않잖아요. 자, 낚시하러 갑니다. 자, 대릴, <laughs> 뭐야 이거. 우와, 대릴 왜 왔어? 자, 브로기한테 낚시. 자, 가자. 이게 가젯인지 아닌지 헷갈리거든요. 자, 설마? 아이고. 야, 요거 괜찮네. 자, 이번에 또 가젯. 자, 엘프리모의 선택은, 아, 삥 돌아가지고, 아이고. <laughs> 또 잘못 썼어요. 자, 모티스한테 가젯을 쓰면은, 아, 돌아오네, 무조건. 자, 이번에는 궁이랑 같이 썼습니다. 오, 자, 좋았어. 자, 데릴이 지금 가제트인 거 몰랐죠? 이러면은 잡아버리지. 야, 궁이랑 같이 쓰는 것도 괜찮네요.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감사합니다.